이렇게 돌출입이 나와 있다가 들어가게 되면은 늘어난 가죽은 원래대로 안 돌아가서 이상하지 않냐라는 말을, 만약에 돌출입을 너무 넣었어.
맞아. 그게 문제야. 그게.
그럼 다시 조금 빼줄 수는 없나요?
빼죠. 있어요.
아, 근데 그 교정이 너무 들어가서 좀 빼고 싶어 할 때 그 전에 받았던 병원에서 계속 진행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아니면 여기는 감이 없네 하고 새로운 병원을 찾아가는 게 나을까요?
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 대표원장 이정아입니다.
저희 오늘은 또 이제 근래 몇 주 동안 뭐 주걱턱도 했고 무턱도 했고 뭐 안면 비대칭도 했잖아요. 이걸 안 할 수가 없죠. 돌출입.
뭐가 궁금해요?
어느 정도 튀어나와야 이거를 이제 교정이 필요한 돌출입이냐라고 볼 수가 있나. 왜냐면 이걸 여쭤본 이유가 저번 주에 저희가 비대칭을 할 때 안 하면 나중에 아프다 이렇게 미용적을 떠나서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혹시 돌출입도 그런 경우가 있냐 해서 제가 이걸 여쭤본 거거든요.
음, 돌출입은 그런 경우도 있고 진짜 아닌 경우도 있어요. 돌출 중에서 단순 돌출이 있어요.
네.
단순 돌출은 어금니의 교합관계가 일 급이라 그래서 매우 정상이에요.
네.
근데 한 송곳니 정도부터 앞니 여섯 개 정도가 이렇게 막 뻗어진 거죠. 이런 경우는 어금니의 교합이 정상이기 때문에 쉽고, 예, 뭐 이런 거에, 예, 그런 거에 전혀 문제가 없, 없잖아요.
뜯고 씹히고. 네.
그러니까 턱관절에도 문제가 잘 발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정말 단순 미용 목적이죠.
그런데 단순하지 않은 이, 이, 이 단순하지 않은 돌출입은 그럼 어떤 돌출입을 말하는 거예요?
<laughs> 편집을 해가면서 안 해. <laughs> 어, 상악은 진짜 튀어나오고 아래턱은 들어가 있는 이 급 부정교합이라고 하는 거죠.
네.
턱관절의 문제를 유발할 수 있고 얼굴도 점점 길어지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편도, 편도 문제랑 결부가 돼서 adenoid face라는 걸로 성장기에 얼굴이 많이 변형이 되기도 하고 이런 경우는 해야죠, 꼭.
어... 근데 이 돌출입이라는 게 교정을 하면 좀 막 걱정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뭐요?
왜냐면은 몇몇 연예인들의 사례도 있고 예뻤던 분들이 넣었다가 더 안 예뻐 보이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맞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넣기 전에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알지.
알아요?
알아요.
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정밀 검사.
아니 그런데 그거는 이제 원장님은 이미지를 그릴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뭐 아마 이렇게 될 거다라고 하는데 그걸 환자가 좋아할지 안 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게 아닐까요?
네. 그래서 정밀 상담이라는 걸 하잖아요.
아,
그냥 이제 저의 이런 진료적인 경험과 돌출입 케이스들 데이터들을 계속 모아서 비슷한 유형끼리 계속 분류를 한 거야. 그래서 그, 그 유형에 해당되는 분들이 오면 같은 그룹인 것들을 찾아서 이제 그 사례들을 보여준 거예요. 이제 딱 보여주는 순간, 어, 저네요? 딱 이래요. 본인이 정말 똑같다고 신기해요.
그렇게 이제 하는 거죠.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돌출입이 나와 있다가 들어가게 되면은 늘어난 가죽은 원래대로 안 돌아가서 이상하지 않냐라는 말을,
맞아. 그게 문제야, 그게. 그래서 돌출입 교정은 정말 한꺼번에 훅 들어가는 것보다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서 조금 들어가고 거기에 내 피부 상태가 적응하고 또 조금 들어가고 적응하고 이렇게 약간 오랜 기간을 거쳐서 하는 게 다이어트랑 똑같은 것 같아요.
막 이게 돌출입을 너무 넣었어. 그럼 다시 조금 빼줄 수는 없나요?
빼죠. 있어요.
아, 빼줄 수 있어요?
네.
근데 그 교정에 너무 들어가서 좀 빼고 싶어 할 때 그 전에 받았던 병원에서 계속 진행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아니면 여기는 감이 없네 하고 새로운 병원을 찾아가는 게 나을까요?
제 생각에는 그 관계적인 면에서 기존의 병원과 괜찮다 하면 커뮤니케이션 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사실 그 병원이랑 더 친숙하기 때문에 뭐 재교정을 받으시거나 약간의 수정사항이 있으면 그 병원을 통해서 하시면 더 좋죠. 환자의 어떤 이런 처음부터 쭉 이런 누적 데이터들도 다 가지고 있고 해서 그렇게 해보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 교정 기간이 한 얼마나 걸려요? 다른 교정도 조금 걸릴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거는 한 이 년 반 이내로 끊어요, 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기 돌출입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에 대해 한마디만 해주시면 좀.
환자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될 게 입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보단 입이 적당히 들어가서 예쁘게 약간은 덜 들어갔나 싶을 정도가 사실은 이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을 내지 마시고 대화를 많이 해서, 왜냐하면 주치의를 만나면 대화를 진짜 많이 하세요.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아, 원장님이 너무 바빠 보이셔서 질문 못했어요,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바빠도 붙들고 물어봐야 돼요. 의사들이 대답을 안 해주거나 아니면 미리 얘기를 안 하는 이유는 그분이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질문을 하시면 더 좋죠. 이 교정 돌출입 치료를 하시는 선생님들 다 전문가잖아요. 이 전문가 선생님들과의 어떤 대화로 최상의 지점을 잘 찾아내시기를 정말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